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코스트코에서 재구매하고 있는 것들만 이렇게 모아봤어요. 사실 제가 코스트코 장 볼 때 여러분들께 새로운 거, 뭐 신상 이런 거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시도해보지 않았던 거 위주로 장을 봐왔었는데, 오늘은 그냥 그런 생각 안 하고 진짜 평균 대여섯 번 재구매했던 것들 위주로 장을 봤어요. 제가 쓰려고. 코스트코 다니면 이 정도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좀 가짓수가 많아서 빠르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크리넥스 키친타올이에요. 이거는 뭐 거의 10년 넘게 여기 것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제가 예전에 여기 키친타올 이렇게 추천드렸더니 왜 이거 쓰냐, 커클랜드 게 훨씬 도톰하고 좋다 이런 댓글 많이 달렸거든요. 그 제품을 제가 사용을 해보진 않았지만 어쨌든 키친타올은 음식이 닿는 팬이나 이렇게 좀 우리 입속으로 들어가는 거에 많이 닿는 티슈잖아요. 그래서 무형광 마크를 저는 개인적으로 꼭 보는 편이에요. 이렇게 무형광이라고 되어 있어서 그냥 이 제품을 선택을 한 거예요. 그 제품이 무형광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게 한국말이 아니고 대부분 영어로 마킹이 되어 있어가지고 무형광이 영어로 뭔지도 잘 모르겠고 어떤 식으로 표기가 되어 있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확실한 이 제품을 사고 있는 거고요. 키친타올 롤의 길이 하고 두께 이런 것까지 다 봤을 때 제일 저렴했어요. 제가 계산했을 때는 그랬거든요. 휴지도 마찬가지로 무형광이면서 롤 길이도 이 정도로 길고 도톰한 이런 휴지는 코스트코 게 제일 저렴했어요. 그런 이유로 이거 두 개는 재구매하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이거 너무 편하지 않나요? 집에 이렇게 먼지 많이 쌓이잖아요. 그런 거 청소할 때 이만한 게 없더라고요. 이거를 이렇게 막대기에 꽂아서 이렇게 먼지를 닦는 용도인데요. 이게 28장 들어있어요. 물론 일회용으로 나온 거겠지만 저는 아까워가지고 한번 꽂으면 한 3, 4일 <laughs> 사용하거든요. 먼지 제거가 정말 잘 돼요. 이게 또 코스트코에서밖에 저는 못 본 것 같거든요. 그래서 떨어지면은 꼭 구매해놓는 그런 청소템 중에 하나예요. 이거 진짜 강추드려요. 고기는 사실 미국산 안심하고 부채살을 가장 많이 구매를 했어요. 맛이 괜찮더라고요. 뭐 마블링 같은 걸 저는 별로 그렇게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미국산도 나쁘지 않았는데 최근에 한우가 가격이 많이 내려갔더라고요. 그래서 좀 한우를 좀 왕왕 구매하고 있어요. 안심 스테이크인데 1.15kg 정도에 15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거든요. 이 정도면은 한우치고 가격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그것도 안심인데 질도 괜찮으면서 가격도 다른 데보다 확실히 저렴해요. 그래서 좀 큰맘 먹고 한우 살 일이 있으시다 하시면은 코스트코 가셔서 이렇게 구매하는 거 추천드리고요. 맥주는 공장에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가격 제일 괜찮은 데서 구매를 하는데 제가 다 계산을 해봤어요. 근데 코스트코가 확실히 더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랑 제 남편 입맛에는 하이네켄이 제일 질리지 않고 맛있는 것 같아요. 남편이 워낙에 저녁에 맥주 한 잔씩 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코스트코 가면 이렇게 하나씩 구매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아보카도 오일 정말 좋아요. 향이 안 나가지고 여러 가지 요리에 정말 두루두루 잘 쓰게 되고 발연점도 높고 여러 가지 불포화 지방산이나 좋은 성분들이 많이 있다 그래서 식용유는 여기 것만 쓰고 있어요. 근데 워낙에 인기가 많은 제품이라 가끔씩 구매 제한 개수가 걸리던데 최근에 선물 세트로 이렇게 두 개를 묶음으로 팔더라고요. 그래서 쟁여놓고 싶으신 분들은 이 선물 세트로 구매하시는 것도 좋겠다 생각했어요. 아주 작은 차이긴 하지만 조금 더 저렴하더라고요. 요거는 진짜 10년 넘게 계속 계속 구매하고 있는 아이스크림이에요. 보통 이런 우유 아이스크림은 되게 꾸덕하고 약간 느끼한 맛이 있는데 요거는 느끼한 맛도 많지 않아요. 그래서 커피랑 먹기에도 되게 괜찮고 여기에다가 오레오 과자 하나 부셔가지고 이렇게 섞어 먹어도 너무 맛있고, 제가 원래 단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코스트코에 맛있는 과자 많잖아요. 근데 별로 잘 안 사는 편이에요. 양이 너무 많기도 하고 너무 달단 생각도 종종 들고 해서. 근데 이거는 진짜 제가 너무너무 맛있게 먹는 몇 안 되는 아이스크림 중에 하나입니다. 다른 유명 브랜드 아이스크림보다 맛있다고 생각해요. 가격도 되게 괜찮고 아마 코스트코 다니시는 분들은 대부분 아실 텐데 이제 막 입문하셨다 하시는 분들 한번 꼭 드셔보시라고 하고 싶어요. 요거는 버터예요. 버터도 한때 제가 식재료에 되게 관심 많이 가졌을 때 이것저것 많이 먹어봤거든요. 근데 딱 옆에 놓고 여러 가지 버터를 이렇게 쫙 놓고 먹으면은 그 차이가 좀 느껴지지만 그냥 그 단일 버터만 먹으면은 그렇게 큰 차이가 느껴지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가성비 적당한 버터 먹자 이렇게 결론을 내렸고, 이게 정말 가성비 최고다, 따라갈 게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계속 먹고 있어요. 은근히 버터 추천해달라는 댓글이 많이 달리는데 저는 그냥 요 버터 이거 unsalted로 구매하셔서 여기다가 소금을 이렇게 조금 뿌려 먹는 게 더 맛있더라고요. 버터는 항상 소금이 살짝 씹히는, 그러면서 짭짤함이 이렇게 도는 게 저는 더 좋더라고요. 애초에 salted가 되어 있으면은 뭔가 미묘하게 그 버터의 풍미가 조금 떨어지지 않나라는 그냥 <laughs> 개인적인 생각이 들어요. 보시면 이렇게 네 덩이가 들어있어요. 커다랗게. 이게 소분이 안 되어 있는 게 단점이기는 한데 그냥 저는 이거 한 덩이를 그냥 냉장에 넣어놓고 나머지는 냉동을 해요. 버터는 냉동해도 괜찮거든요. 그리고 소분하는 법 알려달라는 분들 많이 계신데 다른 유튜버 분들께서 되게 지혜롭게 막 여기 종이 호일 껴가지고 이렇게 자르시고 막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냥 이대로 넣어놓고 먹을 때 칼로 이렇게 잘라서 덜어서 먹는 게 그렇게 크게 불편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소분 안 하고 이렇게 냉장고에 넣어놓고 먹습니다. 채소 같은 거는 미리미리 소분을 안 해놓으면은 안 먹고 버리게 돼가지고 좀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버터는 소분 안 해도 열심히 <laughs> 먹게 돼가지고 그냥 그렇게 먹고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사실 재구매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지금 이게 세 번째 구매인데 이거 너무 괜찮던데요? 갈비탕, 뭐 곰탕, 뭐 설렁탕 이런 거 정말 많이 많이 시도를 해보는데 이거 꽤 맛있어요. 제가 코스트코 상봉점을 제일 많이 다니거든요. 거기에는 이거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양재점에서 구매해온 거예요. 광명점에서도 봤고 양재점에서도 봤는데 상봉점에는 없는 거 보니까 모든 지점에 다 있는 제품은 아닌 것 같습니다. 혹시 다니시는 지점에 이거 있으면 한번 드셔보세요. 꽤 괜찮아요. 이게 한 봉지가 1인분인데 고기도 꽤 많고 간도 딱 적당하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아마 올 겨울에 계속 계속 쟁여놓는 그런 아이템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하바티 치즈예요. 제가 워낙에 자주 추천을 드렸었는데 제가 코스트코에 있는 치즈를 정말 거의 다 먹어봤어요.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서. 근데 거의 다 끝까지 못 먹더라고요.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근데 이 하바티는 이것도 물론 적은 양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4인 가족이 충분히 소화할 수 있다. 그리고 이게 다용도로 괜찮더라고요. 오믈렛에도 괜찮고 그냥 이것만 따로 뭐 간식으로 먹기에도 괜찮고 안주로 먹기에도 괜찮고 뭐 샐러드에 뿌려도 괜찮고 이렇게 다방면에서 소화가 가능하면서 양도 적당하고 이렇게 슬라이스 되어 있고 그 사이에 이렇게 종이가 껴있거든요. 그러니까 소분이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편하고 해가지고 개인적으로 쓸 목적으로는 계속 이 하바티만 찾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진짜 재구매를 한 15번 한 것 같은 그런 치즈예요. 맛있어요. 요거는 지난번에도 추천드렸던 콜드브루인데요. 이거는 그냥 섞기만 하면 되니까 간편해서 계속 구매하게 되는 것 같고, 최근에 라디오에서 들었는데 이 콜드브루에 바나나 우유랑 페퍼민트 섞어 먹으면 맛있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맨날 똑같은 아메리카노 먹으면 좀 질린다 생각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약간 다른 flavor를 넣어서 먹는 거죠. 제가 먹어보니까 바나나 우유랑 섞어도 맛있었고 페퍼민트 섞어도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콜드브루가 조금 가격이 비싸잖아요. 근데 이거는 가격도 괜찮고 약간 흐리긴 한데 먹을만 하거든요. 아침에 커피 막 내려 먹기도 하고 에스프레소 기계에서 막 뽑기도 하고 했는데 애 둘 빨리 먹여서 막 등원시키고 하다 보면은 그런 게 되게 사치스럽게 <laughs> 느껴질 때가 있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주스인데 한 5번째 재구매인 것 같아요. 원래 이전에는 나탈리 주스 먹었거든요. 냉동으로 된 거. 그거 예전에 제가 추천드렸었을 거예요. 냉동식품 추천해서. 그것도 너무 맛있긴 한데 그 냉동인 게 약간 마음에 걸렸어요. 이게 플라스틱에 들어있는데 냉동된 거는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근데 요거는 냉장인데 맛도 나탈리 못지않게 정말 괜찮아가지고 니피 주스로 갈아탄 거죠. 저처럼 조금 예민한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 그 오렌지 주스 먹고 나면 느껴지는 특유의 그 이상한 소화 안 되는 느낌이 있어요. 저희 남편도 좀 있다고 하는데 요거는 그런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잘 먹고 있고 아침 먹을 때 가끔씩 빵이랑 먹는데 너무 맛있어요. 요거는 이제 셀렉스예요. 코어 프로틴이라고 이제 단백질인데 아마 많은 분들이 단백질 챙겨 드실 거라고 생각해요. 저도 운동하고 나서 먹으려고 단백질 막 이것저것 시도를 해보다가 친정엄마가 이거 드시는 거 보고 따라서 먹기 시작한 거거든요. 보면은 비타민 D가 들어있대요. 이제 골다공증 때문에 엄마는 먹기 시작하신 것 같은데 골다공증에 프로틴하고 비타민 D가 좀 도움이 된다 그래가지고 또 그게 유전이 될 수 있다는 얘기를 들어가지고 저도 미리미리 예방을 하고자 그냥 엄마 따라서 먹기 시작했는데 맛이 괜찮아서 꾸준템이 된 케이스예요. 또 어떤 프로틴은 또 먹고 나면 조금 더부룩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그런 게 없어서 계속 계속 잘 먹고 있어요. 거의 1년 정도 된 것 같고요. 뭐 식사 대용으로도 괜찮아요. 이게 어느 정도 포만감을 줘서 밥 먹기 싫거나 좀 바쁠 때 하나씩 챙겨 먹고 있습니다. 요거는 지금 두 번째 구매예요. 슬록이라는 브래지어인데 요런 형태의 브래지어 제가 몇 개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제일 편했어요. 근데 브래지어는 워낙에 체형마다 편하고 안 편하고 요 차이가 많이 있더라고요. 어쨌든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편했거든요. 그래서 괜찮은 브래지어 찾고 계신 분들 한번 도전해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특히 저처럼 가슴 별로 <laughs> 없으신 분들한테 잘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슬록이라는 브랜드예요. 슬록이. 그리고 워낙에 유명하지만 요 세타필 로션인데요. 가을 겨울에는 워낙에 건조하다 보니까 막 듬뿍듬뿍 바르는 거 좋아하는데 그럴 때 부담 없이 쓰기에도 좋은 가격이고 해가지고 계속 계속 재구매하고 있습니다. 막 되게 좋은 로션이다 라기보다는 기본에 충실한 로션이라는 게 더 맞는 표현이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발림성만 보면은 요 세타필보다는 바이오더마나 아토팜 거 요게 더 이렇게 샥샥 발리고 좀 끈적임 없이 이렇게 잘 발린다는 느낌이 있기는 해요. 그래서 아이들한테는 아토팜이나 바이오더마 거 많이 발라주고 저랑 남편은 그냥 세타필 쓰고 있어요. 근데 크게 불만은 없거든요. 조금 조심스러운 얘기긴 한데 제 아이 친구가 아토피가 너무 심해요. 한약도 먹이고 막 여러 가지 하는데 로션 뭐 쓰는지 되게 궁금해서 물어봤더니 그냥 세타필 쓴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얼마나 잘 발리고 뭐 향이 좋고 이런 것보다도 틈나는 대로 계속 발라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가격이랑 기본에 충실한 제품을 쓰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서 세타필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냥 그 엄마의 선택일 뿐이지 뭐 세타필이 아토피에 직접적인 효과가 있다 이런 얘기는 절대 아니니까 오해 없이 그냥 참고로 들어주시면 좋겠고요. 이거는 팬틴 컨디셔너인데요. 코스트코에서 파는 팬틴이 좀 다르대요. 성분도 다르고 향도 좀 다르다고 그래서 호기심에 구입을 해봤는데 진짜 좀 많이 촉촉해지고 가격도 되게 괜찮고 특히 세일하면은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로 만족감을 준 제품은 드물어서 계속 구매하고 있어요. 근데 단점은 헹굼에 조금 신경을 쓰긴 해야겠더라고요. 약간 끈적여서.
그리고 이 팬틴 특유의 향을 좋아하시는 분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사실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괜찮긴 한데 좀 대중적인 향이랄까? 좀 목욕탕에 가면은 팬틴이 좀 쉽게 있으니까 좀 그런 똑같은 향이 난다는 것 자체가 별로 좋진 않더라고요. 그렇지만 가격이랑 촉촉해지는 게 마음에 들어서 꾸준템이 됐고요. 이거는 화장솜인데요. 이거는 제가 거의 2년 정도 만에 재구매하게 된 것 같아요. 그만큼 정말 정말 오래 써요. 그래서 길에서 파는 화장솜보다 훨씬 질이 좋더라고요. 도톰하고 화장솜에 토너 같은 거 묻혀가지고 이렇게 닦는 게 피부에 별로 안 좋다고 딱토 하지 말라고 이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미세먼지 많은 날은 한 번씩 클렌징 워터로 이렇게 닦아주면은 피부 완화가 되는 것 같아가지고 솜을 좀 잘 쓰는 편이에요. 그리고 매니큐어 지울 때도 잘 쓰고 해가지고 한 1년 반 정도면 솜 900장 들어있거든요. 다 쓰게 돼요. 남편도 화장솜 쓰니까. 사실 이게 너무 많이씩 팔아가지고 그게 좀 단점이에요. 그래서 집에 보관할 곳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집에 수납 공간이 있으시다 하시면은 장수가 많긴 하지만 사뒀다가 쓰시면은 잘 쓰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너무 맛있지 않나요? 이것도 진짜 여러 번 재구매하는 제품인데요. 마다마 올리바예요. 안에 씨가 들어있는 올리브 이렇게 염장해 놓은 제품인데 진짜 맛있어요. 진짜 어지간한 레스토랑에서 먹는 올리브보다 훨씬 맛있거든요. 그래서 안 드셔보신 분들 꼭 한번 드셔보시라고 하고 싶은 그런 맛입니다. 근데 너무 자주 먹으면 물론 질리죠. 근데 저는 연말에 꼭 하나씩 구매하거든요. 연말에는 뭐 스테이크 먹을 일도 많이 있고 이 올리브랑 어울리는 요리들을 좀 많이 하게 되는 경향이 있어서 연말에 하나씩 이렇게 꼭 쟁여놓고 있어요. 바나나는 코스트코 따라올 때 진짜 없지 않나요? 너무너무 저렴한데 너무 크고 달고 맛있어요. 이것도 어떤 때는 좀 이번에 바나나 왜 이래 이럴 때가 있긴 한데 열에 아홉은 진짜 바나나 괜찮고요. 골드키위도 되게 괜찮다고 추천드리려고 했는데 얼마 전에 샀는데 거의 다 썩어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약간 복불복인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과일은 진짜 바나나랑 골드키위 갈 때마다 꼭 사게 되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 저의 코스트코 재재재재구매템들이었는데요. 도움 되시는 분들이 계시면 좋겠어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